오면 다시 등으로 털려고 막아주고 이렇게 등 못하게. 그 다음 이 손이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칼라 그립을 잡고 밀어주면 상대방이 다가올 때 힘들어져. 그리고 계속 푸시를 할 거야. 그러면 이 손하고 이 발을 살짝 살짝 깽깽이 깽깽이 하다가 왼발이 들어가. 그래서 공간 만들고 가드 만들면 돼. 지금 이걸로 이렇게 무릎이 안으로 들어가고 발목을 이렇게 걸어서요. 이렇게 걸고 손을 이 팔꿈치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여기 잡아야 되고, 녹이면은 그냥 이게 받치시거나 손바닥을 밀거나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손하고 이 발을 옆으로 상대방이 푸시하니까 깽깽이. 푸시 안 하면, 만약 푸시 안 하고 있으면 바로 밀고 내가 들어가요. 이렇게 또. 근데 푸시를 할 거야. 다 푸시해. 나 넘어뜨리려고. 깽깽이 하다가 보시면 이 다리가 무릎 가고 다시 뭐지? 발 가고 이렇게 갈 거예요. 이렇게 지그재그로 지금 발이 가고 있어요. 이렇게. 도망가고 이 다리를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대각선으로 들어가면서 지금 공간이 났으니까 그냥 있을 때 바로 가면은 사이드로 갔어요. 반대로 이렇게 뺄게요. 그냥 바로 앉아버리면 깽깽이 하다가 공간 만들고 하셔야 돼요. 하나 둘, 공간 만들고 들어가야 돼요. 자, 이거 한 번씩. 자.